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lf쏘나타뉴라이즈하이브리드 2.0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4,913km, 판매 금액은 1,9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12월 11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94,913km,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해서 이제 조수석, 앞문, 뒷문 이렇게 두 개가 교환이 됐고요. 이제 외관이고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로 판정이 납니다. 해서 단순 수리 무사고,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오일 유량 적정, 냉각수 누수 없고 냉각수 수량도 적정하고 미션도 멀쩡하다고 나와 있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아직 보증기간이 한 달 정도, 제조사 보증기간이 한 달 정도 내년까지인데, 내년 12월까지인데 5년에 10만이니까 아직 5,000km 정도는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해서 뭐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전부 다 너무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 앞좌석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정품 내비게이션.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4,917km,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열선 핸들 기능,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바닥은 이쁘게 그레이 색상으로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 그리고 뒷좌석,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오토 라이트, 거의 썬루프 빼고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옵션이 너무 좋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lf쏘나타뉴라이즈하이브리드 2.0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4,913km, 판매 금액은 1,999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